사연 보내주시면 대시카톡 쳐드립니다. 보내주세요.
안녕하세요 주님, 심각해서 사연 신청 드립니다. 저는 24살, 남친은 27살이고 사귄 지 100일 좀 넘었습니다. 사연 신청 드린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남친이 이상한 취향 때문인데요. 양말에 너무 집착해요. 양말은 무조건 하얀색만 신게 하고 발목도 꼭 가려야 해요. 이런 이유가 이해가 안 돼요. 한두 번 들어줬더니 양말에 대한 집착이 너무 심해서 이걸로 싸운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저번에 잘 보이고 싶어서 검정색 스타킹을 신고 갔었는데 지금 뭐 하는 거냐고 미친 거냐 수직 여자 취급받으면서 스타킹 버리게 하고 양말 사서 다시 신게 했어요. 그날 치마 입어서 맨다리에 양말만 신고 다녔어요. 이것 때문에 5일째 싸운 상태로 지내고 있어요. 진짜 너무 화나는데 제가 말하면 대화가 안 통해서 사연 신청 드려요. 반말하고 오빠 나 자기라 불러요. 자기야 오늘 양말 따뜻하게 신었어요? 아니 응 신었다고? 오늘은 양말 안 신는 게 더 어울려서 안 신었어. 빨리 신어. 나 그런 거 싫어하는 거 알잖아. 저번에도 그래서 싸웠으면서 또 그러고 싶어. 나 오늘 스타킹 신었어. 또 그냥 만나지 말자. 오늘은 쉬자. 넌 발목 다 보이면서 그러고 다니고 싶어. 아니 발목 보이는 게 어때서? 양말 집착 좀 그만해. 당분간 연락하지 말자. 너가 뭘 잘못했는지 생각해봐.
양말 안 신었다고 당분간 연락하지 말자고? 대화 흐름 왜 이래? 남친 안 잔다는데? 완전 빠르다고? 이것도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산타도 양말 끈 안 따지는데 너가 그럴 자격 없다.
무좀이라 발가락 양말 어떠냐? 내성 발톱이라 발가락 양말 어떠냐? 너무 취향이 변태 같아서 정이 떨어진다. 양말 신을 때마다 꾸민 비용 10만원씩 달라하기. 이상한 패티시 역 제한하기. 몇 번이 괜찮을까요? 신청자분이 아니면 골라주시겠어요 이거? 한 번 정 떨어진다. 근데 이게 사실 남자친구한테 제일 타격이 좀 있을 만한 건 사실 정 떨어진다는 말이 굉장히 좀 가슴 아픈 말이기 때문에 이걸로 한번 맞서보겠습니다. 얘기 좀 하자 할게요. 우리 양말 가지고 싸운 거 벌써 5일째잖아. 카톡 가능해? 오 바로인데? 아니 뭘 잘못했는데 잘못한 게 없는데? 내가 잘못한 게 뭔데? 너를 만난 죄? 너랑 사귀고 있는 죄? 스타킹 신고 왔잖아? 아 그러니까 남친구가 싫다고 했는데 신고 와서 나 잘 보려고 신고 간 건데? 나 그게 싫다고. 그럼 흰색 중목 양말이 좋아? 이거 질문도 웃깁니다 지금. 흰색 중목 양말 어떻게 생긴 거나 봐야겠다. 아 이런 거 좋아하는 거, 이런 거. 요 정도 딱 발목 가려지는 거. 발목 안 보이게 양말 신으면 안 되는 거냐고? 발목 보여주고 싶어서 안 달라는 사람도 아니고 껌스 신으면 발목이 잘 보이는 것도 아니고 이런 거 말하는 거야? 뭐지? 왜 저걸 그냥 취향인가? 무슨 사주냐고? 근데 왜 꼭 흰색 중목 양말을 신으라 하는 거야? 발목 노출이 싫어서 좀 유교적이어서 그런 건지 이유가 있나? 흰색 중목만 고집하는 거는 완전 취향 아니야? 발목 보이는 게 싫어? 저급해 보여? 그럼 색깔은 상관없어? 발목 보이는 게 저급해 보인다는 말이 저급하네. 어떻게 여자친구한테 이런 단어를 쓰냐? 단어 선택 좋지 않습니다. 무슨 색 신냐고? 생각 안 해봤어. 그냥 색은 상관이 없는 거지? 그냥 흰색 신으라고? 아니 흰색에 발목 가려지면 되는 거야? 그럼 내가 무좀 있어서 이런 거 신어도 괜찮을까? 방금 네이버 쇼핑하다가 좀 괜찮은 거를 발견했는데 괜찮아 이거? 발목 가려지지? 흰색이지? 완벽하다. 무좀이 있었다고? 그런 얘기 안 했잖아. 창피하니까 얘기 안 했지. 병원 안 가봤니? 빨리 보여달래. 싫어 창피해. 발을 함부로 보여주냐 어떡해. 우리 사이에 보여달라는데? 안돼 창피해. 이거면 되는 거지? 흰색 플러스 발목 가려짐. 됐지? 장난치는 거 아닌데? 자기가 무슨 무좀이냐고? 나 의심해? 약이랑 병원 증거 내놓으라는데 이거 지금 준우 빙의했습니다. 이걸 내가 왜 증명해? 내가 병 간척하고 딴짓한 것도 아니고 무좀 양말만 신겠다는데 그거까지 증명해야 돼? 누가 봐도 거짓말이라고? 누가 봐도 거짓말 아닌데? 걱정은 안 되고? 걱정은 안 하고 지금 의심만 하고 있죠? 전에 만났을 때까지만 해도 무좀 없었는데 뭔 소리냐고? 그냥 그렇다면 그런 줄 알아. 오빠가 흰색 중목 양말 신으라고 강요하잖아. 이 정도는 그냥 그래야 하는 거 아니야? 그럼 저거 신으래! 발목 다 가려지게 오케이! 저거 신고 나가 시청자분. 다시는 흰색 중목 양말 패티시 없어져 버리게 치료해주세요. 저걸로. 아까 하려던 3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건 이제 반응 보려고 했던 거고. 무좀에 이렇게 집착하는 거야 근데? 옮을까봐 걱정하는 건가? 오빠부터 솔직히 말해봐. 중목 양말 취향 때문에 신으라는 거지? 뭐야 뭐야!
아 이거 신으라고? 완전 자기 취향인 거 골라서 보내준 것 같아요 지금. 그럼 내가 무슨 양말 신던 그냥 발목만 가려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교복 삭스야 저게? 취향인 거를 지금 오픈을 안 하네. 그냥 흰색이 단정하니까 신으라는 거다. 너가 발목이 보이는 건 저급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흰색이 단정하다고? 그것도 취향 아니야? 취향을 강요하는 거 아니냐고. 취향이라고 하면 여자친구가 변태라고 할까봐 돌려서 얘기하는 거야. 오, 취향이래. 그러면은 취향 변태 같아서 정이 떨어진다고 하겠습니다. 좀 맞춰주면 안 되네. 여기서 신청자분이 고르신 3번으로. 근데 오빠 솔직히 말할게. 그 취향 변태 같아서 좀 정이 떨어지는 것 같아. 최대한 순하게 얘기했습니다. 최대한 순하게. 뭐가 변태 같냐고? 그냥 그 흰색 중목 양말 고집하는 게 변태 같아. 저급해 보여. 난 그냥 너가 했던 말 똑같이 하는 것 뿐이야. 저급해 보이니까. 오, 화낸다 화낸다. 남친구한테 변태라고 하는 게 맞냐고? 오빠는 여자친구한테 저급해 보인다 하는 게 맞아? 너가 먼저 스타킹 신고 나왔잖아. 누구한테 잘 보고 싶어서? 나도 내 옷 스타일이 있는 거야. 흰색 중목 양말만 신기도 지겹고. 그 스타킹 왜 문제가 되는 거야? 자기가 스타킹 싫다고 했는데 스타킹을 신고 나왔으니까 내가 아닌 다른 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논리인 것 같아요. 내 발목에도 자유가 있어. 말장난하나 지금? 그냥 그 취향이 변태 같아서 정이 떨어진다니까? 발목 보이게 다니는 네가 더 변태 같은 걸 왜 그래? 검정 스타킹은 발목 안 보여. 내 발목 보이는 게 왜? 그냥 오빠가 취향 강요하려고 다 붙이는 거 아니야? 솔직하지 못하게? 그럼 무슨 취향인데? 발목 취향 아니야? 오씨. 오, 할 말 없으니까 화낸다. 이제 신기 싫다고 말하려고 카톡했어. 전곡 찔려갖고 화내고 있습니다. 네가 나한테 잘 보고 싶다며? 잘 보이려면 신으라고. 와씨, 뭐야? 매번 그렇게 강요하는 건 힘들다 할게요. 이상해. 조건을 건다고? <laughs> 조건을 왜 걸어? 걸지마. 바로 걸지 말랄게요. 데이트 비용 7대3 부담한다고? 뭔 조건이야 이게? 개쪼잔하네. 이게 뭘 조건이야. 조건도 안 되죠 이거는. 데이트 비용이 부담이 돼서 5대5로 바꿔달라고 하는 거랑 양말을 안 신으니까 데이트 비용을 줄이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예 다르죠. 일단 계속 싫다고 얘기를 해달래요. 7대3도 거짓말이고 거의 반반 부담이라고? 뭐야? 원래 반반 부담하잖아. 왜 지연해? 20%로 내 발목을 사겠다고? 어, 개작갈래? 이러고 있는데? 한쪽만 신고 가면 6대1 되는겨? 너 화낸다 화낸다. 너는 왜 강요하는데? 저번에 내가 밥 사고 영화 보여줬잖아. 영화비 보내라 이러고 있네. 와, 진짜 쪼잔하다. 어떡할까요 이거? 양말보다 못한 취급을 받고 있어요. 진짜 죄송하지만 좀만 더 뭐라 해달라고요? 내가 지금 양말보다 못한 취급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여자친구한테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진짜 쪼잔하고 없어 보여. 돈으로 취향 사겠다는 거잖아. 데이트 비용이 부담돼서 보내달라고 하는 거랑 취향 강요 안 들어준다고 돈 보내라고 하는 거랑은 전혀 달라. 진짜 없어 보여. 대체 양말이 뭐라고 이렇게까지 하는 건데? 그럼 우리 데이트 일주일에 3번 하니까 한 번은 너 맘대로 신고 왔댔지? 와? 계속 협의를 보려고 그러네. 어떡할까요? 싫어? 혹시 왜 이렇게 강요하냐고 물어봐 줄 수 있냐고요? 혹시 왜 이렇게까지 강요하는 거야? 이유가 있어? 산타 아저씨여서 이렇게 하는 거야? 나 양말에 선물 넣어주려고? 왜 하필 양말인데? 그냥 그게 제일 단정하다고? 너는 왜 이렇게 싫어해? 짧은 치마 입는 것도 봐줬다고? 너도 오늘 말투가 왜 이래? 아버지가 딸내미 교육하는 느낌으로 다 저렇게 하고 있냐 여자친구한테? 아니 너는 말투가 왜 그런데? 너 노예야? 와 진짜 말하고 진짜 변태 같아. 이거 거의 가스라이팅 아니야? 계속 그런 취향 강요할 거면 오빠는 제가 원하는 머리로 자르라고 해달라고요? 좋아하는 머리 스타일이 있으세요? 사실 없다고? 그냥 이상한 거 아무거나? 남친분 머리 기장이 어떻게 되시나요? 파인애플 리퍼 이런 거? 그런 거 지금 얘기하면 안 믿지. 머리 중단발? 그러니까 머리가 길어요 되게? 그럼 머리를 자르라고 하자 그냥. 나한테 그런 취향 강요할 거면 나도 취향 강요할게 똑같이. 오빠 머리 이렇게 잘라. 많이 자르는 거죠. 중단발에서 요 정도까지 자르면 진짜 많이 자르는 거. 저보다 머리 더 짧습니다.
<laughs> 이게 유희관 뭐야 이거? 아 죄송합니다. 요런 건 머리 이쁜데 여기 좀 머리가 바람에 많이 날리셔갖고 이렇게. 주로 오빠는 그럼 다른 거 말할 거야? 머리는 자르면 기르는데 오래 걸리잖아. 다른 거 해? 왁싱한다고 갑자기? 머리로 바로 밀어붙이겠습니다. 머리 잘라. 아니면 야구선수 유희관님 머리 해도 괜찮아. 둘 중 하나에. 나 긴 머리 너무 싫어. 이렇게 나와? 맞아, 저 사진 이상한 거야. 원래 머리 이뻐. 어쨌든 잘라. 단정하게 저급해 보여 지금 머리. 너 지금 이게 예쁘다고? 저 사진 이상한 거야. 원래 머리 이뻐. 누가 봐도 이상하다고? 내 눈에만 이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자르라고. 솔로 하나씩 해 그럼. 아 그만 보내. 무시하지 마 내 취향. 뭐야? 우와! 양말에 목숨 걸었다 이거. 데이트병도 5대5. 야 이거 찐이다 이거. 야 이건 할 말 없는데? 어떡해요? 그러니까 어찌됐든 머리를 자를 건가 봐요. 유희관님 머리까지는 아니더라도 아이비 리그컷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당황스러워서 저 일시판 하면서 저거 화났다 또 남친구. 지금 의견이 이렇게까지 했으면은 서로 좀 맞춰주자 이렇게 나올 줄 몰랐으니까 강요하는 사람은 헤어져라 파. 두 가지 나뉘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계속 왜 일시판 하는데? 몇 번 할까요? 1번? 1번으로 그럼
솔직히 말할게. 머리 자르는 거 짧은 머리가 취향이긴 한데 이렇게 나올 줄 모르고 양말 취향 강요하지 않는다 할 줄 알고 말했던 거고, 지금 생각해봤는데 양말 취향 계속 강요하는 거 너무 힘들어서 강요하면 헤어지고 싶어.
날리겠습니다. 계속 취향 강요하면 헤어지고 싶다. 강압적으로는 하지 말아야 되죠. 오, 그 말 진심이니. 이것 때문에 헤어지자고? 강요만 안 하면 계속 사귈 마음이다. 강압적인 태도가 문제다. 그러니까 취향 맞춰가는 것보다 강요가 더 문제인 것 같으니까 그쪽으로. 응. 내가 강요를 그렇게 한 것도 아니잖아. 뭐가 그렇게 힘들었냐고? 대화를 하겠다는 텐션인데 지금은? 오빠랑 양말 때문에 싸우는 것도 너무 힘들었고 나도 좀 꾸미고 싶은 날에는 꾸미고 싶어. 오, 근데 뭔가 아까랑 다른데? 좀 살짝 슬퍼 보여요 지금? 넌 그럼 신기 싫다고? 지금 말투 순해졌어요? 대체 몇 번 얘기 아까부터 얘기했는데. 오, 배려한대. 그럼 다른 거 뭐야 말장난하냐? 와 이게 강요라니까? 뭔데? 드라마 볼게요. 이게 강요라고. 어쨌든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어요. 야! 어디? 내가 사줄게 용. 아 루피! 간호사 코스튬 생각에 신났다는 거지. 어떻게 이거? 이건 세다? 진짜 너무 싫어요. 거절해달라고요? 바로 거절했습니다. 싫어? 야 뭐야 이거? 계속 나와. 야 이거 언제 끝나냐? 아 뭐야 이거 진짜. 그만 좀 해. 양말에서 상까지 왔어. <laughs> 너무 싫어. 애교로 부려요? 차라리 다른 거 요구해달라 하라고요? 변태적인 거 말고?
저거 그냥 하기 어려운 거 말하고 양말이 진짜네.
양말을 위한 트릭이야? 뭘 해줄 수 있냐는데요?
요구 없이 잘 지낼 수는 없을까?
저거 말해보자. 요구 없이 잘 지낼 수는 없을까? 계속 이런 취향 요구할 거면 헤어지자고 하라고? 계속 이런 취향 강요할 거면 헤어지자. 이런 취향 강요받는 거 싫어. 사랑 이러고 있네. 너 나 사랑하잖아. 헤어질 수 있어? 응. 몇 번을 말해. 센 척하지 마. <laughs> 후회하지 마. 미안해. 이제 나도 스타킹 신고 발목 양말 신고 여러가지 내가 신고 싶은 거 다 신을 거야. 내가 많이 생각해봤는데 내가 취향 강요 그래서 자기가 화난 거 알겠어. 근데 이게 헤어질 문제가 쉽네. 아 이대로 끝나는 게 맞는 것 같다. 대화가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양말이 잘못했네. 양말이 왜 이렇게 잘 어울려갖고지. 저거 중목목 양말 안 어울렸으면 저렇게 얘기도 안 해. 저거 완전 잘 어울렸으니까 계속 뭐 신어달라고지. 주님 저 헤어졌고 차단하고 마무리했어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때문에 당하고 답답하셨을 텐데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차단을 결국.